네, Multiply라는 blending mode를 이용을 해서 머리카락을 자연스럽게 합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강좌를 보시기 전에 그 전에 제가 올려드렸던 Multiply라는 그 blending mode의 기본 개념과 관련된 강좌를 먼저 참고를 해주신 후에 이 강좌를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좀 쉬우실 겁니다. 자, 우리가 머리카락을 갖다가 자연스럽게 합성하기 위해서 Multiply라는 blending mode를 쓰게 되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은 머리카락 주변을 흰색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흰색을 만든 후에 Multiply를 이용을 해서 흰색을 다 죽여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상태에서 보실까요? 자, 이 배경에다가 자, 여기에 있는 이 머리를 합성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자, 이 layer를 하나 복제를 해 두세요. 복제를 해 두시고 자, 눈을 끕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layer를 활성화시키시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머리카락 주변을, 요 layer의 머리카락 주변을 흰색으로 만들어야 돼요. 그럼 어떤 방법으로 흰색으로 만들 수 있느냐? 레벨을 적용합니다. 이미지에 Adjustment에 보시면 레벨이 있어요. 자, 레벨에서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이제 그 세 개의 스포이드가 보이는데 제일 우측 거, 저게 이제 Set White Point라고 그래서 찍는 점이 white point가 됩니다. 흰색 점이 돼요. 그래서 찍는 점과 찍는 점보다 밝은 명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들은 전부 흰색으로 바뀌게 되죠. 자, 찍어볼까요? 자, 찍으실 때는 머리카락 주변을 찍으셔서 머리카락 주변만 흰색으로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게 돼요. 근데 여기는 뒷배경이 거의 뭐 일률적으로 동일하기 때문에 같이 변할 겁니다. 자, 찍었어요. 찍었더니 파르스름한 하늘 색깔이 흰색으로 다 변했어요. 그죠? 그러면서 머리카락의 채도가 높아졌습니다. 자, OK를 하고요. 자, 머리카락 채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머리카락 채도를 좀 떨어뜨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자, Hue Saturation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머리카락 채도를 조금 다운시켜요. 그래서 원본에 가깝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이게 지금 붉은 머리 계열이라 이런 그 작업을 했지만 검정색 머리 같은 경우는 뭐 그런 색상의 영향을 안 받을 거예요. 그래서 Hue Saturation이라는 보정 layer를 그때는 또 쓰실 필요가 없겠죠. 네. 그리고 이 Hue Saturation이라는 보정 layer는 바로 아래에 있는 요 layer에만 영향을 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백그라운드에는 영향을 주지 말고 바로 밑에 있는 layer에만 영향을 줘야 되기 때문에 layer clipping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Alt 키를 누르시고 가운데 가시면은 원 두 개가 생기죠. 자, 딱 클릭을 해주면은요, 우측으로 밀려나면서 아래 꺽쇠 화살표가 생깁니다. 이 얘기는 뭐냐? 요 보정 layer는 바로 밑에 있는 layer에만 영향을 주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신 다음에 이 레이어를 어떻게 바꾸느냐? Multiply를 적용을 하셔야 돼요. Multiply를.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 주변에 있던 흰색들이 전부 사라집니다. Multiply의 특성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얼굴 부분에도 이렇게 multiply가 적용이 돼서 이렇게 보여진다라는 얘기죠. 이 부분을 살려내기 위해서 우리가 레이어 하나를 갖다가 복제를 해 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제일 위에 있는 레이어 선택을 하시고, 자, 눈을 켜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레이어 마스크를 하나 씌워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풋를 선택하시고 전경색을 검정색으로, 또 배경색을 흰색으로 이렇게 기본 세팅으로 놓으세요. 그러면 모드 한번 살펴보시죠. 위에 옵션 바 한번 살펴보시죠. 자, 노멀이고 100% 100%. 자, 보셨죠? 자, 그럼 우리가 어디를 지우면 될까요? 이제는 이제 머리카락 뒤쪽에 배경을 위주로 레이어 마스크에다가 검정색을 칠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마스킹이 되기 때문에, 그죠? 자기 이미지를 감춘다라는 얘기죠. 칠하는 부분은. 자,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리카락을 자연스럽게 이제 합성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모든 그 상태에서 100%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전제 조건이 머리카락이 어둡고 배경이 밝고 그 명도차가 심하면 심할수록 좀 더 자연스러운 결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배경은 우리가 바꾸고자 하는 배경은 밝을수록 마찬가지로 좀 더 자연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나올 겁니다. 자, 이런 경우가 이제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다른 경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자, 이런 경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있을 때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요거는 제가 일부러 이제 원색 계열을 가져왔어요. 원색 계열. 자, 원색 계열의 배경일 경우 어떻게 흰색으로 바꿔줄 수 있겠느냐? 자, 채널 한번 보시죠. 채널 한번 보시면은요. 자, 레드 채널이 있고 그린 채널이 있고 블루 채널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옐로우라는 거는 레드와 그린이 섞여서 만들어 나오는 색이죠. 그죠? 그래서 레드 채널과 그린 색상, 그린 채널에 흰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레드와 그린 중에 아무거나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A 하시면 전부 선택이 되겠죠. 그 다음에 컨트롤 C 카피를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RGB 합성 채널 누르시고, 자, 레이어 팔레트로 와요. 선택 영역이 살아있으니까 컨트롤 D 해서 선택 영역을 없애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합성하고자 하는 배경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그 위에다가 갖다 붙이세요. Paste죠? Control V, Edit에서 paste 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사를 했던 레드 채널이 나올 거예요. 자, 나왔어요. 그죠? 눈을 꺼볼까요? 이거 보여지죠? 자, 이 상태에서 얘를 우리가 흰색이기 때문에, 흰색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블렌딩 모드를 우리가 Multiply로 적용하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아래에 있는 배경에 이렇게 합성이 될 겁니다. 이 부분 살려야겠죠? 자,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레이어 선택해 주시고 활성화 시켜 주시고 보이게 해 주시고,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지우면 되겠죠. 그죠? 자, 레이어 마스크 씌워야죠. 씌웠죠? 자, 붓 툴을 가지고 검정색으로 우리가 없애고자 하는 부분, 자, 안 보이게 해줄 부분 마스킹 작업 해주면 되겠죠. 그죠? 네. 한 번에 뭐 선택해서 뭐 선택형을 만들어서 delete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없애버려도 되겠고요. 자, 그러시면은 자, 이렇게 자연스럽게 배경과 합성이 될 거예요. 자, 이 배경 말고 그 아래에 있는 하늘 배경 해볼까요? 네. 자, 그 다음에 제일 아래에 있는 배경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마찬가지로 뒷배경이 진하기보다는 밝을수록 자연스럽게 이제 합성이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제 경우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고민 한번 해보시고, 관건은 뭐냐면은 머리카락 주변을 흰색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만 있다면은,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어둡다, 검정색이다 라는 전제하에 머리카락 주변을 여러분들이 흰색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만 있다면은, 자, 웬만한 합성은, 자연스러운 합성은 가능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머리가 이제 조명받아서 이제 그 밝은 명도고 뒷배경이 어두울 때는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multiply가 아니라 스크린이라는 블렌딩 모드를 적용하시면 되겠죠. Multiply하고 스크린하고는 서로 반대니까요. 그쵸? 네. 머리카락 합성과 관련된 간단한 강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